승자의 자리 욕심, 이렇게 말씀의 제목을 지어보았습니다. 승자의 자리 욕심. 우리 성도에게 있어서 예배당에 와서 예배할 때 다들 자리 욕심이 있으신 줄로 압니다. 제일 좋은 자리는 담임 목사님의 침 튀기는 범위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 자리 욕심이 생기기 시작한 때부터 항상 요 앞줄의 왼쪽 아니면 오른쪽 여기 이 자리를 항상 저의 자리로 여기면서 남의 교회 그 장로장식 갔다가 그 앞에서 나도 모르게 <laughs> 여러 번 선서했던 사진도 찍혔습니다. 자리 욕심이 우리에게 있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데 그 자리 욕심이 이기심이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의 자리 욕심은 다른 사람들과의 경쟁, 그래서 내가 좀 더 앞자리에 앉아야, 내가 쟤보단 앞에 앉아야지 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앉아야지 라고 하는 그 자리 욕심이 우리에게 있어야 할 줄로 압니다. 이 요한계시록 3장은 우리가 지금 수요 예배 때마다 배우고 있는 내용입니다. 이제 앞으로 라오디게아 교회 보내는 말씀도 드릴 텐데, 저는 이미 여러 번 이 본문을 대하고 또 신학원에서 공부를 같이 하면서 미리 좀 듣기도 하면서 감동을 제가 받았기도 했고, 또 지금 계속 설교하고 있던 이 주제와 좀 관련이 있고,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또 추가적으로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부활하심을 기념하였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현재 그 부활체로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셨던 것, 그리고 우리 또한 믿음으로 그와 함께 연합하여 그 자리에 영적으로는 같이 앉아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실상, 우리의 삶을 보면 우리는 하늘에 앉아서 사는 사람들이라기보다 땅에 주저앉아서 자빠져 있는 사람들 것 같아 보입니다. 이기긴 뭘 이겼습니까? 맨날 지는 삶을 삽니다. 그래서 늘 천부여 의지 없어서 하면서 다시 교회 와가지고 회개하고 힘을 얻고 세상에 나가서 또 실패하고 거친 세상에서 실패하고 다시 예수 십자가 못 박힌 손을 만지러 교회 오고 이러면서 비굴하지만 끝끝내 이기기 위한 삶을 살고 있지 않나요? 바로 그렇게 이 연약한 육신을 입으면서도 또한 이기기를 힘쓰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주님의 약속의 말씀을 오늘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기는 그에게는 라고 이렇게 써있는 그에 우리 자신의 이름들을 직접 넣어서 읽으면 더 나에게 하시는 말씀으로 올 것 같습니다. 이기는 나에게는, 이기는 그에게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앉아 계신 그 보좌에 함께 앉게 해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는 영적으로 이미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그리스도의 앉아 계신 그 자리에 우리도 같이 그 옆자리에 앉아 있는 그러한 영적인 상태가 되었지만, 그렇지만 우리의 삶은 그 하늘 보좌를 내다 버린, 그리고 버렸을 뿐만 아니라 그 황금 의자를 먹칠하고 또 발로 밟는 그런 모습으로 우리는 많이 살아갑니다. 일단은 여기 그 자리에 앉는 사람의 자격에 대해서 가르쳐 주시죠. 어떤 사람이래요? 이기는 사람입니다. 이기는 사람, 승리하는 사람. 그래서 제가 제목에 승자라고 하는 단어를 썼습니다. 이기는 사람은 그 자리에 앉게 해주신다라고 합니다. 이것은 현재 지금 장차 이긴 사람의 자리에 앉아서 살도록 하신다는 것과 또 실제로 하나님의 그 심판 날 이후에 우리가 또한 그 예수님의 보좌의 그 왕의 자리에, 그래서 왕노릇하는 자리에 함께 앉게 해주신다는 중복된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예수님 오신 다음에는 우리의 의지와 상관없이 그 왕좌에 앉아 있을 것이지만, 이 땅에 내가 주님 앞에 가는 날, 그리고 혹은 주님 오시는 날, 그 전까지는 우리는 이 이긴 자의 자리를 의지적으로 지켜낼 수도 있고 잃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이기는 것이 중요한데, 우리가 보통 인사하기를 할렐루야 하거나 아니면은 평안하십시오 샬롬 하거나 혹은 은혜 많이 받으세요 라고 하거나 혹은 이제 승리합시다 혹은 승리하세요 라고 이렇게 인사를 합니다. 그렇다면 무엇에 대하여 이긴단 말입니까? 도대체 무엇과 싸워 이겨야 그 자리에 앉는단 말입니까? 일단 문맥으로 보면 이제 라오디게아에 하는 말씀이기 때문에 이 라오디게아에 주신 하나님의 말씀들을 실천하는 것이 바로 이기는 것입니다. 이제 여기에는 그 스스로 부유한 척하고 또 스스로 다 아는 척, 다 보는 척 했던, 그리고 스스로 잘 사는 줄 여겼던 그 상태를 깨닫고 자신이 얼마나 비참한 상태이며 또 제대로 보지도 못한 흑암 속에 있었는지를 깨닫고 그리고 회개하고 이제 주님의 그 말씀하심을 따라서 주님께 문을 열어 주님이 들어오시게 하여 주님과 함께 교제하는 삶을 사는 것이 이기는 첫 번째 길이라 하겠고, 또 더 가깝게는 그 전에 이미 아시아의 일곱 교회들에게 하신 모든 말씀들을 순종하고 실천하여 나에게 여전히 하시는 말씀이라 여기며 이 말씀들을 순종하고, 또 나아가서 성경에 기록된 모든 주님의 말씀을, 진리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 이것이 우리 성도의 승리입니다. 말씀을 순종하는 것이 곧 성도의 승리입니다. 그래서 진리의 말씀을 실천하는 사람이 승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미 세상에게 또 제자들에게 내가 이미 이겼다라고 선언하셨습니다. 이것을 믿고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하는 사람이 이기고 또 이겨나가는 사람들입니다. 바울 사도는 우리의 싸움에 대하여 우리가 싸우는 것은 혈과 육이 아니다. 이 세상의 악한 영들과 싸우는 것이다 하여 우리의 육신이 지지 않도록 영을 강하게 무장하도록 권면합니다. 또 싸움의 대상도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무기는 오직 우리의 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었고 우리는 보호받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의 무기인 하나님의 말씀을 내어버리고 내려놓고 우리는 싸울 수가 없습니다. 무기를 들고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살아갈 때 우리는 이기는 것입니다. 요한 사도도 요한일서 5장 3절에 우리의 믿음은, 우리의 이김은 이것이니 곧 우리의 믿음이라 하였습니다. 믿음으로 이 세상 불의와 싸워 이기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싸울 대상은 악한 영들 뿐 아니라 내 자신 안에 있습니다. 죄와 마귀와 내 자신의 연약함 그리고 부패성, 내 자신의 악한 본성과 싸워 이기는 것이 바로 진정한 승자입니다.
내 연약한 몸에서 성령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실천되도록 순종하는 것, 이것이 승자이고 이것이 승리하는 생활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바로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그의 보좌에 앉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진정으로 자리 욕심을 가질 때에 하나님 앞에서 앉습니다. 교회에 와서 내가 맨날 앉는 그 자리가 내 자리가 아닙니다. 우리 성도가 가질 자리 욕심은 그런 자리 욕심이 아닙니다. 내가 맨날 앉는 자리라도 내가 늦게 와서 그 자리에 누가 앉았다 그러면 내가 진 겁니다. 그 자리 냅둬야 됩니다. 내가 원래 앉는 자리니까 비키시오. 이거 절대 아닙니다. 어느 교회든 마찬가지고요. 큰 교회일수록 내 자리 없습니다. 큰 교회들 가면요, 빨리 오는 사람이 본당 들어가고 늦게 오는 사람이 다른 데 들어가서 화면으로 보죠. 우리 교회는 절대 이런 쓸데없는 자리 욕심에 빠지지 말고 하나님 앞에서 앉는 그 자리가 내 자리인 줄로, 그래서 오늘 내가 위치적으로 어디에 앉든 그런 것에 그렇게 크게 신경 쓰지 않으며 졸지 않는 기둥 뒤, 우리는 그래도 기둥 뒤에 가릴 데가 없잖아요. 기둥 뒤도 아닌 하나님 말씀을 보고 듣는 어디에 있는 그 자리가 바로 내 자리다 라고 하는 그 자리 욕심을 가지고 예배 시간에 앉는 것이 하나의 승리요, 앉은 다음에도 계속 이기고 또 이겨 나가려고 하는 그 마음을 가진 것이 우리 성도의 자리 욕심입니다. 우리 성도가 가진 자리 욕심, 저는 이것을 좌부심 이렇게 또 표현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성도가 가져야 할 마음은 자부심이 아니라 좌부심입니다. 자리 좌자요. 나 자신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리를 자랑하는 것입니다. 내가 앉는 그 자리를 자랑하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앉은 자리가 어디인가입니다. 우리는 지금 교회에 와서 예배당에 앉아 있습니다. 여러분들 앉은 그 자리, 맨날 앉으시는 그 자리죠. 그 자리가, 이 예배하는 자리가 곧 나의 자랑이요, 나의 자부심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이기게 하셔서 예배자의 자격을 주셨습니다. 예수 믿는 믿음을 주셔서 나 또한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신 삶을 살게 하시며 그가 이기셨던 그 방법으로 나도 오늘 이겨서 이 자리에 앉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예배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승자입니다.
그리고 이 예배의 자리에 앉아서 여전히 마음이 하나님을 떠나지 않으며 순전한 마음으로 신령한 젖을 사모하여 받아먹는 그 순간이 바로 이기는 순간입니다. 이 이기는 순간들로 예배를 채우고 또 예배 시간이 끝난 이후의 생활 속에서도 그 예배가 끝나지 않고 끝나지 않는 예배의 삶을 사는 사람들이 진정으로 끝까지 이기는 승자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끝까지 이기셨던 것처럼 우리의 삶도 끝까지 예배함으로 이기면 좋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그렇다면 세상에 나가서도 집에서도 우리의 앉는 자리는 그냥 자리가 아니라 보좌에 앉아 있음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자리에 앉아 있는 사람답게 살아야 되겠지요? 예수님께서 여기에 앉게 하신다는 그 자리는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것과 같다고 하셨습니다. 그럼 예수님께서 이기셨던 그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이기셨습니다. 죽음으로 이기셨고 부활로 이기셨습니다. 그렇다면 성도의 이김 또한 죽음으로 이기는 것과 부활로 이기는 것입니다. 돈으로 이기는 것도 아니요, 건강으로 이기는 것도 아니요, 권력으로 이기는 것도 아닙니다. 나이 많음으로 혹은 직분으로 그렇게 이기는 것이 아닙니다. 죽음으로 그리고 부활로 이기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그리스도의 부활로 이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자랑은 오직 예수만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의 죽음이 나의 죽음이 되도록 하는 것이, 그것이 우리의 보좌의 특성입니다. 이 특성을 이해할 때에 우리는 세상에서 또 교회에서도 기꺼이 그리스도와 같이 십자가에 달리는 삶을 삽니다. 희생할 때 우리는 그 보좌를 지켜냅니다. 또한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견뎌낼 때, 그래서 다시 일어날 때 우리 부활의 능력으로 우리는 그 보좌를 지킵니다. 이것이 사업에 재기하는 것이 부활의 능력이 아닙니다. 신앙이 내려가다가도 다시 믿음을 불러일으켜서 일어날 때, 그때 우리는 그 보좌를 회복하는 것이고 진정으로 이기는 것이죠. 부디 바라건대 우리 도봉교회 모든 성도님들 이 귀한 자리를, 그리스도께서 함께 앉혀주신 그 자리를 아무도 잃어버리지 않으시고 또 스스로 내려가지도 않으시고 빼앗기지도 않으셔서 늘 그 영광 보좌를 지키시며 하나님 앞에서의 왕으로서 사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늘 패배자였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먼저 이겨주셨는데 우리가 그 뒤를 잘 따르지 못해서 우리는 늘 패자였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대장 예수님을 앞서 보내며 그 뒤를 따라 이제는 우리도 이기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미 얻은 승리를 잃어버리지 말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승리자의 합당한 삶을 살 수 있도록, 그리하여 우리의 좌부심을 가지고 자리 욕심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의 내 자리를 기억하며 내 자리를 지키는 예배자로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